닭 한 마리 한번 몸보신으로 이렇게 얹어서. 아, 뜨거. 안녕하세요, 맛있는 아저씨 조샵입니다. 자, 닭 한 마리 한번 몸보신으로, 여러분도 제가 먹는 거 보고 초복 때 꼭 몸보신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구성은 간단합니다. 되게 보시면 사온 건데 닭 한 마리와 야채, 이거 넣어야 돼요 지금. 어, 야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칼국수는 이따가 뭐 디저트용으로, 그 다음에 소스 찍어 먹는, 그 다음에 물김치, 이게 다예요. 백숙을 먹냐 삼계탕을 먹냐 이제 닭 한 마리를 먹냐. 닭 한 마리는 뭐 이렇게 도시에서 흔히 먹을 수 있고, 백숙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근교로 나가야지. 그러니까 서울에서 약간 벗어나면은 이제 토종닭에다 먹는 게 진짜 제맛이고, 삼계탕도 진짜 많이 먹는데 유명 삼계탕집은 다 줄 서 있어서 삼계탕 한번 먹으려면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초복이고 하니까 간단하게 쉽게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닭 한 마리로 몸보신. <laughs> 어, 이거 생각이 안 나지? 왜? 몸보신 아닌데? 아, 이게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초복 맞이해서 아직 안 익었다.
조샵입니다.
이제 다 됐으니까 이제 한번 먹어볼까? 몸보신을 제대로 하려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어야 되는데, 이거 에어컨 켜놓은 데서 이렇게 먹으면 사실 몸보신 안 돼. 나는 치킨 부위에서 다리를 좋아하거든. 닭다리. 닭다리가 제일 맛있지 않나? 정육?
그쵸?
근데 어떤 사람은 가슴살 좋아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나는 정육이 제일 맛있어. 일단 뜨거우니까 보자. 자, 다들 초복에 이 닭 한 마리로 보신 한번 해보세요. 아유, 너무 뜨거운. 내가 뜨거운 거 잘 먹긴 하는데 이건 너무 뜨겁다. 야. 어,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, 너무 작긴 한데 그래도 김 모락모락 나고 좋은데, 딱 해서 소스 얹어가지고 딱. 음, 음, 굉장히 부드럽고 연하다. 이렇게 소스를 찍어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얹어서, 음, 근데 맛있어.
지금 되게 산적같이 나와.
그래? 안 돼, 그러면. 내 이미지 그러면 안 돼. 산적보다는 좀 부드럽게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근데 산적이 이렇게 먹는 거 봤어? 너 산적 본 적 있어?
지금 본 것 같아요.
아, 그래? 야, 이
조샵입니다.
국물 한번 먹어볼까? 아, 아, 국물 시원한데 솔직히 약간, 약간 매운맛이 약간 나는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는 뭐 너무 맛있는데? 아우, 약간 감칠맛이 나. 와, 아우씨, 더 끓기 전에 닭을 다 빼놓자. 이게 뜨거, 뜨거우니까 닭을 빼서, 사실 다리 먹고 나면 나머지는 먹을 게 없어. 이 조그만 닭들은. <clears throat> 여름 보양식에 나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건 장어거든. 근데 장어도 요즘에 너무 비싸져가지고, 어, 너무 비싸졌어.
장어는 너무 비싸죠.
장어도. 민물장어. 내가 통영 가서 먹었던 바다장어도 정말 맛있었거든. 닭 한 마리 진짜 맛있다, 오랜만에 먹으니까. 진짜 요번 이천이십이 년도 초복은 닭 한 마리로 먹고, 네, 두 번째 중복 때는 더 큰 거 해신탕 뭐 이런 걸로 한 입에 쏙 들어가네. 이렇게 해서 소스 얹어가지고. 응? 먹다 뼈 조심해야 되는 게, 나 옛날에 먹다가 딱 씹었는데 이빨 하나가 빠졌어.
어,
음. 그러니까 이게 조심히 먹어야 돼. 그래서 자, 이제 어느 정도 먹었고, 근데 또 이거, 이거 그냥 보양식 먹다 보면은 또 생각나는 게 있잖아, 우리.
술 한 잔이요?
그렇지, 그렇지. 이거 내가 옆집에서 좋은 술 하나 빌려놨어. 근데 딱 한 잔만 허락돼. 한 잔만 먹을 수 있어. 아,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너무 비싸고 귀한 술이라 갖고 와봐. 자, 한 잔만 먹어보자. 잔도 있어요. 야, 이거 뭐 죽인다. 이거야, 이거, 이거. 여기 날짜까지 박혀있어. 이천십칠 년 사월 오일 날 담근 거고, 이게 하수오라는 거야, 하수오. 이게 남자 정력에 그렇게 좋대. 이거 봐봐, 이거. 야, 지금 저, 저기서 감시하고 있을 거야, 아마. 지금 나 여러 잔 먹으면 안 돼. 딱 한 잔만 딱 먹으래. 아씨. 원래 보신을 하면서 보신술을, 아유, 왜 안 열려? 안 먹을 수가 없지. 음. 근데 좋은 술을 먹고 싶은데, 아, 요런 거는 가격대가 진짜 비싸거든. 한 잔을 가득 먹을까? 자, 아, 요거 빛깔 마거든. 향부터. 아, 야, 하수오술. 이건 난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. 내가 인삼주 이런 건 많이 먹는데, 아, 한번 쭉 먹어볼까? 아, 뭐 이런 거 한번 해주고. 아, 맛이야 뭐 말할 것도 없지. 아, 지금 올라오는 향이 지금 있네. 와, 와, 근데 술은 이거, 와, 한 잔 더 먹으면 욕 먹겠지? 이거 너무 손으로만 먹었더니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서 젓가락으로 이제 천천히 좀 먹을게요. 아, 아까 전에는 흥분했어. 너무 맛있었어, 사실. 음.
닭도 되게 신선하고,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국내산 생닭이야. 너무 너무 좋네. 혹시 집에 이런 술 담궈 놓은 거 있으면 고등학교 때 보통 이런 거 다 먹고 물 채워놓고 그러지 않았나? <laughs> 그런 짓 안 했냐 니네?
조샵입니다.
이제 국수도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? 네. 알맹이는 다 먹었고. 근데 국수, 칼국수 먹으려면 김치가 있... 아, 물김치가 있구나. 닭기름이, 이거 봐봐, 요, 요런 기름이 둥둥 떠 있잖아. 요걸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맑아지거든. 닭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되게 맛있어. 음. 솔직히 면은 별로다. 이 칼국수 면이 아니라 우동면 같은데? 기계로 만든 이게 사, 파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맛이 별로 없어. 솔직히 내가 웬만하면 맛없다는 소리 안 하는데, 내가 진짜 맛없다라는 말이 한마디가 나오면 그건 진짜 맛없는 거야. 맛있다는 소리는 되게 많이 하는데 맛없다는 소리는 잘 안 해. 왜냐면은 모든 음식이 사실은 그 정성과 이런 거 생각하면은 맛있어. 그냥 먹을만 해. 여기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이 닭 한 마리는 되게 맛있고 면이 좀 아쉽다 정도지 뭐 아주 맛없다는 아니고 좀 면이 아쉽다. 어. 면만 좀 잘 쓰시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. 이건 뭐야? 아, 버섯이구나. 버릴 뻔했어. 땀이 나네. 오늘 해장한 것 같아. 해장이 아니라 뭐지? <laughs> 자꾸 해장이래. 술. 몸보신. 몸보신. 초복을 맞이해서 보신을 한 것 같은 느낌이야. 지금 땀이 지금 많이 나지? 보기에도 많이 나지? 맛있는 아저씨 조샵이 <laughs> 오늘 닭 한 마리를 먹었는데, 아, 이거 진짜 너무나도 행복한 식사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먹으면서 온몸에 지금 땀이 나고 있는데 에어컨이 켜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끓이면 이 닭육수가 진짜 몸보신엔 최고인 것 같아요. 내가 봤을 때. 모든, 그러니까 삼계탕이든 뭐 닭에 관련된 음식을 먹으면 몸보신이 되는 것 같아요. 내 생각이야. 이건 이천이십이 년 초복맞이 몸보신 잘한 것 같아요. 자, 오늘 식사 너무 만족스러웠고 꼭 초복 때 몸보신해서 건강 챙기실 수 있도록 하십시오. 자, 난 여기서 그만. 음. 아, 맛있다. 나 뜨거운 걸 굉장히 잘 먹는 편이야. 아, 뜨거워. 어, 아, 뜨거워.